이 사안과 관련된 입장을 여러 경로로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일단은 국민들의 분노를 잘 어, 지켜보고 있고 충분히 심각하게 바라보고 있다.
네.
이르면 다음 주 중에 대통령의 공식 이 사안과 관련된 입장이 어, 천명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도대체 누가 왜 이런 짓을 했는가 저희가 취재를 해봤더니 했던 봉욱 민정수석의 이른바 발언록, 이게 사실이었던 걸로 확인이 됩니다.
예.
자문위원으로 활동하셨던 경희대 서보학 로스쿨 교수가 양심적인 폭로 인터뷰를 해주셨어요. 네. 정확하게는 대통령 의중은 지금 파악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봉욱이 뭐 슬쩍슬쩍 이게 뭐 대통령이 검토하고 동의안 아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그게 확인이 안 되는데요.
네네.
예, 대통령의 뜻이라고 보기는 어렵지 않겠어요. <laughs> 이거는 그냥 제이 검찰청을 그대로 만든 거죠.
그죠.
뭐. 그러니까 그 이원화 구조에 대해서는 자문위의 다수 의견이 일부 소수 빼곤 다수 의견이 그렇게 가서는 안 된다.
네. 네.
어, 그렇게 되면 능력이 있고 의지 있는 이런 우수한 수사 인력을 수사관으로 확보하기가 어렵고 또 기존 검사들이 가진 특권이 그대로 유지가 돼서 기존 검찰청의 인력 구조를 그대로 이식시키는 것밖에 안 되기 때문에 검사들이 뭐 그들이 얘기하는 수사 능력이 뭐 검증된 게 뭐가 있나요?
음.
그동안에 수사권, 기소권, 영장권, 영장 청구권 가지고 피의자를 압박해가지고 뭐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자백을 받아내고 사건을 만들어간 것이지 그게 뭐 검사들이 특별한 수사 능력이 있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죠.
그렇죠. 네.
오히려 인권 침해, 뭐 전관예우 이런 부패 관행이 검찰 내부 그 내부에 정착이 돼 있는데 저는 그런 검사들이 많이 오는 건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봅니다.
오히려 지금 네.
보안 수사권은 뭐 우리가 일부 논의를 하기로 했는데 이게 자문위는 아시겠지만 열여섯 명으로 구성이 돼 있고 그 민정실에서 제가 듣기로는 뭐 자문위를 꾸렸는데 열 명은 뭐 굳이 구분하자면 좀 친검 쪽 인사들이고 여섯 명은 좀 철저하게 개혁하자는 입장이라서 이 보안 수사권 문제도 논의를 하면 그냥 정확하게 십 대 육으로 나눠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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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애시당초 그렇게 정한, 정한 거예요.
음.
그럼 네.
그래서 이제 예, 그래서 이, 지금 나온 공수처법, 중수청법은 사실 우리 자문위에서 논의됐던 의견들을 다 무시를 하고 자기들 의견을 만들어, 저기 법안을 만들었고 또 논의되지 않은 내용들도 지금 법안들에 들어가 있어서 지금 황당한데 이게 보안수사권 문제로 가면 또 자문위에서 이거는 다수 의견이 보안수사권을 줘야 된다 이 핑계를 대고 법안을 그대로 만들 가능성이 크거든요.
음. 네.
저는 자문위 활동을 계속할 의미가 없다 이런 생각이 있어서 뭐 조만간 결정할 생각입니다.
음.
그 명칭을 수사사법관으로 갈지에 대해서는 논의가 안 됐어요. 그건 자료에도 없었고.
<laughs> 네.
근데 이게 세계적으로 어느 입법 내에도 수사하는 공무원한테 사법관이라는 용어를 붙이지는 않거든요.
네.
이거는 그 검사들의 어떤 특권적 지위를 그대로 인정하기 위해서 수사사법관이라는 명칭을 갖다 붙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깜짝 놀랐어요. 위원들이 이걸 보고.
음, 음.
우리가 중수청 수사 범위를 논할 때 우리는 이제 사 대 범죄로 좁혀서 이게 특별수사기관 부패 경제범죄만 해도 굉장히 범위가 넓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다음에 내란 외환죄까지 포함해서 사 대 범죄로 가자 그랬는데 구 대 범죄로 확대를 하면서 문제가 이 중수청에 우선권을 준 거예요.
예.
이것도 다수 의견은 우선권을 줘서는 안 되고 그렇게 되면 광범위하게 수사 경합이 국수본하고 발생이 되는데 이게 중수청이 그러면 중요한 사건 자기들이 다 가로채가고,
음. 지금도 그랬는데 계속.
예, 국수본은 비리비리한 사건만 해서 이류 수사기관으로 전락이 되고 이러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그렇게 되면 이제 사실상 <laughs> 경찰 수사는 이류 수사기관으로 전락을 시키면서 일종의 특수 중대 사건을 전담하는 제이 검찰청을 만드는 거죠.
그리고 공소청에서는 네,
그리고 이제 공소청의 검사들하고 친밀한 유착관계를 형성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사법관들끼리.
네네. 앞으로는 뭐 사법관이라고 부르겠죠. 수사 사법관인데 수사를 떼버리고 그
네. 그럼 법, 법관이네, 법관. 그럼 사법관, 법관이 되는 거예요. 오히려 지금 검사보다 더 높은 명칭을 갖게 되는데, 자, 그럼 결론적으로 도대체 누가 왜 이런 장난을 친 것이?
검찰개혁 추진단에 검사들이 많이 가 있고 대통령실 봉욱 수석이 그 추진단 회의를 일 회, 주 일 회씩 주재를 했다 이런 얘기들을 들었거든요.
네. 네.
대형 로펌에 돈 엄청나게 벌잖아요, 그들이.
음흠.
근데 그들이 돈을 버는 원동력이 형사사건을 하면서 돈을 많이 버는데 그 형사사건을 변론할 때 전관 출신들을 많이 영입을 하죠.
네.
그럼 사람들이 전관한테 전화 한 통화하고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억대의 돈을 줘요.
음흠.
별거 아닌 거에. 음. 근데 그 원동력이 뭐냐면 영향력을 미칠 수 있다.
그렇죠.
검찰, 고위직 검찰 출신 누군가가 변호사 개업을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김앤장이 들어갔는데 음. 어, 내가 수사받고 있는 담당 검사가 누구다. 그러면 여기 선임하면은 위에서 찍어 누를 수가 있다. 이거 아니에요? 기본 구조가.
그럼요. 네네.
그런데 이게 되려면 여기에 수사를 하고 있는 사람에게 이 검사가 실질적인 권한이 있어야 돼요. 뭔가. 내 운명을 좌지우지할.
음흠. 음. 그렇죠.
이 검사가 세야, 이 검사가 세야 외부에서 전관으로 타고 들어와가지고 누를 수 있는 거예요.
음흠.
그럼 내가 해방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겠죠.
음흠. 음흠.
근데 지금 중수청이나 뭐 여러 가지 개혁들은 이 검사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권한들을 해체시켜가지고 분화를 시켜놨어요, 여러분들 다.
그 분산시킨 거죠.
네.
네.
그러면 약해요, 검사가.
음흠.
음. 그러면 전관 출신 검사, 변호사가 힘을 못 써.
힘을 못 써. 음흠.
돈을 못 벌어, 이러면. 검찰 내부에 여전히 검사에 비등하는 어떤 강력한 권한을 가진 사람들이 있어야 힘이 생긴다고요, 변호사들이.
음흠.
전관 출신 변호사들. 네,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음흠.
왜냐하면 이건 정부 입법을 발의한 거니까 상관없이 국회가 독자적으로 발의 또 하면 돼요.
네.
음. 근데 그렇게 안 해왔던 건 당정청이 어긋나는 모습을 안 보이기 위해 가지고 서로 잘 토론하고 협의해서 하기 위해서 정부 입법으로 하자. 그렇게 했던 건데, 근데 봉욱 민정수석 같은 사람들이 타고 들어왔고 이상한 짓을 해서 정부 입법이 누더기가 돼 있다면 국회에서 왜 그거를 갖다가 그대로 받아요? 그리고 국민들은 가만히 있습니까? 국회의원들이 통과를 시켜야 이게 시행될 거 아니에요? 그럼 국민들이 분노하는데 국회의원들이 미쳤다고 이걸 통과시키냐고요? 반대한다고 돼 있어요. 지금 얘기한 수사사법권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 검찰개혁 추진단이 반대 의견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관철될 가능성이 높다고 적혀 있습니다.
음흠. 네. 음흠.
민정수석의 의견이라고 정리를 해놓고.
네.
그게 무슨 의미겠어요?
음흠.
개혁 추진단은 다수가 반대를 하는데
그렇게 구조를 짜놨잖아, 십 대 육으로.
근데 봉욱 민정수석대로 될 가능성이 높대. 그 말은 저는 이렇게 해석해요. 봉욱 민정수석이 이게 대통령의 뜻이다라는 식으로 잘못 얘기했을 가능성에 대해서 저는 의심합니다.
음.
이 사안과 관련된 입장을 여러 경로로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일단은 국민들의 분노를 잘, 어, 지켜보고 있고 충분히 심각하게 바라보고 있다.
네.
이르면 다음 주 중에 대통령의 공식 이 사안과 관련된 입장이 어, 천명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